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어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사도 바울은 삼 장에 이어 계속해서 하나님이 부족한 나에게 하나님이 귀한 사도의 직분을 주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 장에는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새 언약의 일꾼으로 또 의의 직분의 그 영광을 내게 허락해 주셨는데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쫓아서 내게 주어진 것이다. 오늘 사 장 일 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내가 사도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말미암아 사도된 나 사도 바울은 내가 남은 생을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오늘 사 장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직분이 천하보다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직분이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낙심치 아니한다 기록합니다. 오늘 일 절 하반절 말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한다. 세상은 아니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이 복음이 세상에 증거되고 전파되는 것을 원치 아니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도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사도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할 때 사탄 마귀도 같이 역사하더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받지 못하도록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 이때에 사도 바울은 내게 맡겨준 이 사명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사명이기에 내가 낙심하지 아니한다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오 절 이하에 있는 말씀 속에서 사도 바울은 내게 주신 이 직분을 기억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오 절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 사도라 일컬음을 받았던 나는 나를 전하고 또 나의 그 어떠한 것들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사도의 직분을 주셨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증거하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섬기도록 나를 부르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한다. 나는 예수에 사로잡힌 자이다. 이 예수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지 아니하면 내가 화가 있으리라. 이러한 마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사도된 직분을 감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또 예수님 때문에 너희들을 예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하여 나는 너희의 종이 됐다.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됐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귀한 직분을 가지고 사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요. 나를 드러내기 위하여 너희 앞에 부름을 받은 것은 아니라 오늘 팔 절 말씀, 칠 절, 팔 절 말씀 오늘의 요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가 누구냐? 나는 질그릇과 같이 깨어지고 별 볼 일 없고 보잘것없는 자이다. 그러나 나 같은 질그릇같이 깨어지기 쉽고 별 볼 일 없는 나지만은 하나님이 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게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사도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그렇다면은 나는 내 이 질그릇에 담겨진 이 보배, 이것이 귀하고 이것을 전하는 일에 내가 목숨을 걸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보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일을 당한다 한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은 이 보배가 모든 것들을 이길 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들보다 가장 귀하기 때문이다 말합니다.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 질그릇 같으면은 버려져야 되지만은 이 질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어떠한 환경과 형편이 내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하도 내가 넘어지지 아니하고 내가 쓰러지지 아니하는 것은 이 질그릇 안에 담겨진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보다 크신 이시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환난에서 승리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나는 약하나 주 예수는 강하다. 그 주님 나와 함께하면 나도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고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나는 어떠한 환경과 형편 속에서도 이 예수님 붙잡고 한평생을 살 것임을 고린도 교회에 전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고백합니다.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내가 십자가에 주님과 함께 못, 못 박혔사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예수의 생명이 내 몸 안에서 드러나 나타나기를 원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하심으로 나를 사도라 일컬음을 받게 하시고 너희들 앞에 이 복음을 전하게 하셨으니 내가 어떠한 환경과 형편 속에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또 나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또한 너희의, 너희를 섬기는 종이 되었다.
이 예수 때문에, 이 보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위하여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음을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간곡하게 자신을 간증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내가 낙심하지 아니할 것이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박해를 받을 때마다, 오해를 받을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환경, 심지어는 내가 사방에 우겨쌈을 당한다 한다 할지라도 내가 낙심하지 아니하는 것은, 내 육신은 좀 고달픔은 있을지 모르지만 이 일로 인하여 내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것을 체험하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아 예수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찬송하며 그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이 이 고린도후서 사 장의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이 동일하게 사도 바울을 은혜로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어떠한 환경과 형편 속에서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 무엇보다도 귀한 분이십니다. 이 세상 부귀보다도 명예보다도 행복보다도 바꿀 수 없는 귀한 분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실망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하셨던 말씀을 이 아침 함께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구입니까? 질그릇같이 볼일 없고 깨어지기 쉬운 그런 그릇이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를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보배가 우리 안에 있으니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낙심치 아니하고 좌절치 아니하고 주저앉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이 보배를 온 세상에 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는 오늘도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미혹하고 유혹하지만은 악에게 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열어 마음을 열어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는 없지만은 아버지, 우리 안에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십자가, 예수의 그 부활하심을 항상 우리의 삶 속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만나는 자들마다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복음 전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복된 가정 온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가정을, 직장을, 사업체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여러 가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이 복음 전하는 세계 방방곡곡에 주의 사랑을 나누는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기억하시고 또 우리의 특별히 선교지 멕시코 유카탄 이사말과 끼틸꿈 또 스틸베치아 플라이데 깔면에 이르기까지 유카탄 반도를 하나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기쁨을 오고 가는 소식을 통하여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힘쓰고 애쓰는 모든 의료진들, 방역자들, 그리고 공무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그들의 땀과 눈물과 헌신이 하루속히 이 모든 것들이 지나가게 하여 주시고 일상의 생활로 돌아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종들의 부르짖음을 기억하시고 오늘 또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스럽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